네, 안녕하십니까. 카이스트 문술미래전략대학원의 서용석이라고 합니다. 이제 4차 산업혁명과 관련해서 가장 우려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기계에 의한 우리들의 일자리 대체, 기계가 우리 일자리를 뺏어갈 거다라고 우려를 하고 있는데, 물론 그 비관론도 있고 낙관론도 존재를 합니다. 비관론은 뭐 기계 일자리 대체지만은 낙관론은 과거에도 그래왔듯이 새로운 기술이 나타나면 물론 기존의 일자리는 없어지겠지만 새로운 일자리 생태계를 창조할 것이다 라고 낙관론자들이 주장을 하는데, 한 10여 년 전부터 계속 이런 얘기들이 나왔는데 최근에 와서는 낙관론보다는 비관론이 점점 더 우세해지는 추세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단순히 그 기술에 의한 그 일자리 대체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구조적인 문제도 함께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중요한 거는 미래 좋은 일자리를 갖기 위해서는 기술에 대해서 아주 친해져야 돼요. 기술에 대해서 잘 알고 기계와 협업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키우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시대가 도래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너지 전환마을 운동을 하고 있는 성대골의 김소영입니다. 소비뿐만이 아니라 생산에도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활동으로 이어질까라는 고민 속에서 에너지 활동을 전개하고 있고요. 가장 중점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은 에너지 교육 사업입니다. 그래서 초중고에 활동하는 주부들이 역량이 좀 성장하면서 에너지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후쿠시마의 원전 사고가 계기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한번 사고가 나면 돌이킬 수 없는 재앙으로 이어지는 이런 거의 원인은 도시의 소비도 있다고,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도시에 사는 도시인으로서 어떻게 지구의 지속 가능함을 유지하는 데 기여를 할까라는 고민 속에서 소비를 좀 줄여야겠다라는 게 계기가 돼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환경 지킴이 일, 그리고 이게 경제적인 수익으로 이어지면서 일자리가 되더라고요. 성대골의 이 에너지 전환 활동을 통해서 어떻게 셀프 고용을 만들어냈는지, 일상적으로 생각하기 힘든 범위의 직업군을 어떻게 만들어냈는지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민대학교 융합소프트웨어학과 박준원 교수입니다. 학생들에게 IoT 프로그래밍과 embedded 프로그램을 가르치고 있고요. 이번 2학기부터 겸임교수로 이 학교에 재직 중에 있습니다. 신문기사를 봤는데 소프트웨어 인력이 앞으로 많이 부족하다는 기사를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때는 코딩 강사라는 직업이 아예 있지도 않았을 텐데 2016년에 관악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코딩 강사 1기 강의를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코딩 강사라는 영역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새로운 직업군으로 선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4차 산업혁명이라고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비전 포럼에 오시면요, 제가 어떻게 코딩 강사가 되었고 사회에서는 어떤 취업을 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미술심리상담사 사회적협동조합의 권려원입니다. 관공서나 학교 그리고 관련된 복지관 등에서 미술심리상담에 관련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선생님들은 전국에 계신 미술심리상담사들이 모여 있는데요. 약 200명 정도의 강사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상담사 자격증을 취득했는데도 일자리가 없는 거예요. 영등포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공부를 하면서 다른 정보들을 많이 얻게 됐는데 사회적 협동조합이라는 시스템이었어요. 사회적 협동조합을 만든다면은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사회적 협동조합을 결성하고 새로운 컨텐츠들을 개발하기 시작했어요. 꼭 취업만이 길이 아니라 창업도 어떤 고용 창출을 위한 하나의 돌파구가 됐다는 것을 저희 회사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여러분께 비전 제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